고대 유대교에서 기독교는 이단이에요. 고대 브라만교에서 불교는 이단이고 페르시아 종교에서 이슬람은 이단이에요. 유대교보다 기독교, 브라만교보다 불교, 페르시아 종교보다 이슬람이 더 큰 종교가 됐어요. 이유는 그 종교가 가진 컨텐츠가 훨씬 더 사람들의 종교성을 발전시키고 개화하고 아름답게 하고 기여하는 바가 큰 거예요.
기독교에 대한 반감은 사이비 종교에서 출발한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진짜 종교와 사이비 종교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용어를 구분해 드릴게요. 이단하고 사이비랑 구분하셔야 되는데, 이단은 종교적 용어고 사이비는 사회적 용어라고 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단이라고 하는 것은 한 주류 종교에서 주류 종교와 닮았으나 중요한 부분에서 의견을 달리하는 거, 그걸 이단이라고 부르거든요. 그거를 이제 영어로는 heretic이라고 하는데, 그 말이 고대 헬라어 하이레시스에서 온 건데, 하이레시스는 선택하다, 의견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요 종교랑 닮았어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부분에서 의견을 달리해요. 자, 그러면 고대 유대교에서 기독교는 이단이에요. 고대 브라만교에서 불교는 이단이고, 이단 개념이 조금 다르긴 할 수 있지만 페르시아 종교에서 이슬람은 이단이에요. 그런데 유대교보다 기독교, 브라만교보다 불교, 페르시아 종교보다 이슬람이 더 큰 종교가 됐어요. 이유는 그 종교가 가진 컨텐츠가, ritual이 훨씬 더 사람들의 종교성을 발전시키고 개화하고 아름답게 하고 기여하는 바가 큰 거예요. 그러면 기존에 있던 종교보다 더 크죠. 물론 다른 이유가 있죠. 큰 종교로 세계적인 종교가 되는데 다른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래도 그 컨텐츠가 너무 형편없으면 그렇게 되기는 어렵죠. 그럼 사이비는 뭐냐? 사이비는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단체인데 자기를 종교단체로 표방하는 걸 사이비라고 합니다. 사회적으로 위법, 탈법, 불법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진 단체인데 그것을 종교단체라고 말할 때 사이비가 됩니다. 이렇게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배드민턴 동호회에서 총을 맞고 있는 사람이 배드민턴 동호회 회비를 들고 튀었어요. 그러면은 배드민턴 동호회 자체가 불법 단체입니까? 아니죠. 거기는 그냥 정상적인 단체인데 한 사람이 일탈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처벌하면 됩니다. 그런데 조직폭력배가 있다고 해봅시다. 근데 조직폭력배 단체는, 갱단은 구조적으로 위법, 탈법, 불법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구조죠. 폭력을 쓰고, 그거는 범죄 단체죠. 건강한 종교는 기본적으로 구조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일탈이 있어요. 어느 단체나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이비 단체는 구조적으로 위법할 수밖에 없는 갱과 같은 거예요. 종교단체를 표방하는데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이단, 사이비. 그래서 이단이라고 불리는 단체는 크게 이제 악의적 이단과 아주 순전한 이단이 있을 수 있겠죠. 악의적 이단은 대부분 사이비 단체로, 사이비 종교로 나아가게 됩니다. 근데 아주 순전한 마음에서 이단이 된 아까 말한 기독교나 불교나 이슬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의 종교 관련된 순기능을 했겠죠. 사이비 단체의 특징은 뭐냐? 일단 이 세상이 위기라고 말합니다. 어마어마. 늘 아주 그 종말이 임박했다거나 이렇게 과장된 종말론을 말합니다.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럼 이런 위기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교주가, 우리 선생님이 혹은 우리 단체에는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다른 모든 종교는 기독교만 한정하면 다른 기성교회는 모두 타락하고 진리를 모르고 계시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의 우리 목사님 혹은 우리 선생님, 우리 누구는 특별한 계시를 받은 사람이고 그래서 그 계시에 의해서 세워진 우리 단체는 구원이 있어요. 그게 이제 중요한 거고. 그런데 이 조직이 운영되는 거 보면 조직이 불투명하고 비밀주의가 있어요. 특별한 몇몇 내부자가 이 모든 걸 통제해요. 그러면서 자신들이 내세우는 주장은 굉장히 배타적입니다. 배타주의적이에요. 배타주의와 배타적인 거는 구분해야 돼요. 배타성과 배타주의는. 이기성과 이기주의를 우리가 구분하죠. 이기성은 모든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성질이에요. 그러나 이기주의는 자기의 이기성만을 내세우고 다른 사람의 이기성을 배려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모두 이기성 있는 존재와 더불어 살아요. 그러나 이기주의자는 우리 옆에 두고 싶어 하지 않아요. 모든 종교, 모든 사상, 모든 이념은 배타성이 있습니다. 배타성이 없으면 그것은 종교 이념으로서 사상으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아니, 내가 특별하게 다른 것보다 특별한 게 없는데 왜 그 실존주의가 있어야 되고 막시스트가 해야 됩니까? 다른 곳에서도 그 주장을 하는데 모든 종교, 모든 이념, 모든 사상은 배타성이 있어요. 그러나 배타주의가 되는 거랑은 다른 문제예요. 이기성과 이기주의를 구분했듯이 배타성과 배타주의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이비 단체들은 배타주의적이에요. 그리고 이 배타주의적 주장을 보면 합리적으로 증명 불가능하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경전을 억지로 혹은 말도 안 되게 자의적으로 풀어내거나 해석을 해줘요. 말도 안 돼. 제가 기독교 계통 이단을 보면 혹은 사이비 단체를 보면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해요. 도저히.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반사회적 행동을 합니다. 거기 단체에 있는 신도들에게 금품을 갈취한다거나 성적 착취를 한다거나 노동력을 착취한다거나 외부와 접촉하지 않도록. 왜냐하면 외부랑 접촉하면 다른 정보들을 통해서 비판적 사고를 할 수 있는데 그걸 다 통제하고 고립을 시켜서 자신들의 말만 듣는 가스라이팅을 시켜버리죠. 이른바 세뇌 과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단체 밖으로 나가면 굉장히 불안하게 만들어요. 이 사이비 단체가 이런 특징을 가지고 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고 착취하게 만들죠. 그래서 그것을 사이비 단체라고 하고, 그런 인권이 유린당하는 그 현장을 사회적으로 다시 제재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건 사이비 단체라고 이렇게, 사이비 종교라고 그렇게 부를 수 있겠죠.
사람들은 왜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걸까요?
좋은 대학 가려고 하는 이유랑 똑같습니다. 불안하잖아요. 인생은 불안하고 모호하고 갈피를 못 잡고 혼돈스럽잖아요. 인간이 자기가 할 수 없는 불가능한 것들 있잖아요. 좌절감이 오죠. 그러니까 불안, 두려움, 좌절감, 희소성이 있는데 사회적으로 그걸 자기가 갖지 못하니까 박탈감이 오죠. 불안, 두려움, 희소성에서 오는 박탈감, 무력감, 이것들이 뭉치다 보니까 자기 자존이 완전히 하락하고 자기 자신이 쓸모없게 느껴지잖아요. 이런 심리적 취약성, 다른 하나는 사회적 연대가 완전히 무너져 있기 때문에 자기의 불안이 실질적으로 생계의 위협으로 나타나거나 사회적 고립의 형태로 나타나요. 그리고 인간이 갖고 있는 근원적인 종교성, 이런 것들이 모두 모여서 확실한 거, 너무나 분명한 거, 내 옆에 서주는 거, 연대해주는 거, 이런 것들을 갈망하게 되잖아요. 왜 그렇게 좋은 대학에 가려고 그러고 왜 이렇게 안정적 직업을 원하느냐? 아, 돈이라도 많이 벌면, 사회적 지위라도 탄탄하게 있으면 자기의 불안과 불가능성과 이런 것들이 누그러들잖아요. 이건 좀 뭐 사회적인 얘기죠. 왜 이렇게 의대들을 가려고 그러죠? 그거는 불안하잖아요. 사람들은 의대 쓸 거고 사람들은 아플 거고 그걸 고치는 의사들은 어느 정도 명예와 경제적 안정을 누릴 수 있으니까 그것보다 확실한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의대를 가죠. 의사 공부하는 것도 싫을 수 있고 그런데도 꼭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쩔 수 없다고 하면서. 왜 그런가요? 불안, 두려움, 박탈감, 그다음에 좌절감, 사회적 고립, 이런 개인의 심리적 취약성과 사회 구조가 그 사람을 확실하다. 불안 가운데 우리 단체는 확실하고 우리 선생님의 계시는 확실하고 나는 바로 네 옆에 있고 너 걱정하지 우리 같이 먹고 자고 해. 돈은 얼마 못 받지만 이러면서 넌 여기에서 안전하게 할 수 있어. 얼마나 매력적이야. 그리고 자기가 우월감도 주죠. 거기 가면. 남들은 이 종교를 모르니까 바보처럼 멸망의 길을 갖고 있는데 자기는 이 종교단체 안에 들어와서 참되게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 우월감을 느껴요. 이런 것들이 복합적인 거죠.
현대 기독교가 젊은 세대들에게 제대로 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현대 기독교가 사람들을 다시 설득하기 위한 방법이 있나요?
어떤 분이 저한테 전해준 얘기인데 이분이 어떤 만성질환을 앓아요. 만성질환을 앓아서 건강검진하러 갔는데 그 의사랑 이제 건강검진하는 의사랑 얘기하는데 그 의사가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 질환이 현대의학으로도 잘 낫지 않는데요. 그러면 약을 처방하지만 고통스럽단 말이죠. 그러면 그 의사분이 하는 말이 재밌는데 그러면 이제 민간요법을 찾아다니기 시작하신대. 그리고 민간요법을 하다가 다시 병원으로 돌아오는데 어떨 땐 너무 악화되거나 어떨 때는 진전이 없다가 시간이 지나서 나을 때쯤 다시 이제 정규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어떤 질환이 발생해서 지금 주류 의학으로 치료하다가 이게 잘 시간이 걸려서 잘 안 나니까 민간요법 갔다가 다시 돌아오거나 아니면 여기서 완전히 망치거나 이런 경우가 있다고. 그래서 조금 요 질병은 잘 안 낫는 것 같아도 오랫동안 지켜보시면서 갖고 계셔야 된다고, 한 3년에서 5년 지나면 적응되면서 이렇게 된다, 그렇게 말씀해 주는 얘기를 들었어요. 오늘날 현대 개신교, 우리나라의 개신교, 뭐 제가 가톨릭 얘기는 하지 않고 개신교 얘기만 하자면 한국 개신교가 청년들이라고 할까 혹은 젊은 세대에 고통에 둔감한 거죠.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개신교가 이렇게 확장됐을 때는 60년대, 70년대, 80년대, 90년대 초까지인데 이유는 뭐냐? 예를 들어 60년대, 70년대 같은 경우에는 도시화 현상이 일어나면서 농촌에 있던 젊은이들이 서울에, 부산에, 대구에, 광주에 대도시로 가는데 가족이 없잖아요. 원래 전통사회에서는 가족이 심리적 지지를 하고 보호하고 연대했는데 젊은이들이 올라와서 빈민촌에 살거나 뭐 공장 다니거나 이렇게 할 때 그 옆에서 대안가족을 만들어준 게 교회였거든요.
여기서 서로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격려하고 먹을 거 나눠 먹고 착하게 살자고 그러고 선하게 살자고 그러고 하나님 안에서 살자고, 이렇게 농촌을 떠나 도시에 온 사람들에게 대안 가정과 멋진 삶을 그려줬어요. 근데 지금 한국 개신교회는 젊은 사람들의 고통이 무엇인지 들으려고 하지 않고 자기 얘기를 하려고 하고, 또 대형교회라고 하는 곳들은 젊은 사람들의 일반 상식하고 어긋나는 얘기도 많이 하고요. 또 정치적으로 굉장히 편향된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이 젊은 세대가 가진 그 정치관과 또 과학적 태도, 또 자기의 필요와 욕망에 대한 둔감, 이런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그 개신교에 굳이 나갈 필요가 없는 걸로 느껴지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인 것이 아닌가 싶고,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를 초기부터 지금까지 쭉 살펴보면 뻔하고 뻔한 얘기지만 그 안에는 굉장히 따뜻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고, 이 사랑이 가끔 한계를 넘어서 감동시키는 면이 있었거든요. 우리나라 초창기 한국 개신교가 크게 발전할 때 콜레라 팬데믹이 돌고, 이 팬데믹이 돌 때 개신교가 과학적 접근 방법뿐만 아니라 그때 그 전체 콜레라를 통제했던 분이 그 에비슨이라고 하는 세브란스 제중원 이걸 담당했던 선교사 의사셨거든요. 아주 훌륭한 분인데, 그리고 동쪽에는 에비슨, 서쪽에는 언더우드가 이렇게 전염병 병원을 하면서 이 전염병 환자들을 돌봤는데, 양반 청년들이 콜레라 환자를 발생하면 거기를 데리고 이렇게 옮겼단 말이죠. 앰뷸런스 역할을 했단 말이죠. 아니, 양반이 그걸 왜 해요? 그래서 그때 옆에서 보던 사람들이 왜 저렇게까지 하는가 라는 말을 했다는 게 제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그걸 그대로, 왜 저렇게까지 하는가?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까지 하지? 에비슨이라는 분도 토론토 대학 의과대학 교수였단 말이죠. 토론토라고 하는 지금도 살기 너무나 멋진 도시의 시장 주치의이기도 했고, 명예와 어느 정도 안락, 안정이 다 보장되어 있었던 분이거든요. 근데 왜 조선에 와요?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우리가 지금 서울에 있는데, 제가 지금 서울에 있는데, 서울에 제가 있는 학교에 의과대학 교수신데 서울시 주치의야, 예를 들어. 그분이 왜 당시에 이름도 모르는 저기 제3세계 식민지 의료시설이 개발되지도 않고 대학도 제대로 없는, 의과대학도 제대로 없는 곳에서 의과대학을 제대로 세우고 병원을 세워라, 이 일을 왜 또 하나요? 그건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냥 계산적으로는. 근데 에비슨은 그렇게 했거든요. 언더우드도 그렇게 했고, 언더우드도 우리나라 이제 최초의 선교사 중에 한 분인데, 이분이 그 언더우드 타자기 회사의 집안이 가문 패밀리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미국에 2대 타자기 회사가 있었거든요. 언더우드랑 타자기 회사랑 다른데, 미국에서 살면 얼마든지 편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분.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다 설명드리진 않겠는데, 왜 조선에 와요? 일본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놀라운 거예요. 그게 뭐냐면 계산을 넘어서는 사랑의 실천을 용기 있고 지혜롭게 하는 것이 기독교의 아주 핵심에 있었던 건데, 그런 것들을 한국 개신교가 잃어버리고 자기 주장을 자꾸 근본주의적 주장을 하고 여기에 따르라고 자꾸 얘기하는 것 같은 게 있어요.
물론 지금도 한국 개신교만큼 종교단체로서 한국 사회에 기여하고 있는 건 없습니다. 혹시 찾아보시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사회복지기관 중에 제 기억에는 60%인가가 사립기관이고 그 60% 중에 70%가 60%가 또 개신교 계통입니다. 그러니까 비리도 많이 일어나지만 좋은 일도 <laughs> 많이 하는 거거든요. 그런 일을 하고 있지만 뉴스나 이런 데서 보도되는 것들을 보면 불미스러운 일이 많이 일어나죠. 한국 개신교의 가르침이 굉장히 이상하게 사회에서 현재 들리고 번역해 주질 못해요. 예수가 했던 말이 무슨 뜻인지 번역하거나 해석해 주지 못해요. 그러니까 개신교가 점점 소외되고 쪼그라들고 있는 게 아닌가. 말을 정리하자면 자신의 가르침의 핵심을 오늘날 현대언어로 번역하지 못한다. 기독교가 갖고 있는 원래 한계를 넘어서는 사랑의 실천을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지 못한다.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그 고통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자기 말을 하고 싶어한다. 이런 것들이 독선적이고 배타적으로 보이는, 답답하고 비이성적으로 보이는 한국 개신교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서로 사랑하라의 핵심 메시지는 변한 게 없지만 지금의 언어로 설명하지 못한다고 보면 되나요?
사랑이라는 건 우리나라 옛날 말로 하면 고이는 거거든요. 고이는 건 뭐냐면 바라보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고 내가 쟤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아니라 쟤가 무엇을 원하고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지를 경청하고 수용하고 따뜻한 눈으로 바라봐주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맨 처음에 사람들에게 다가갈 때 뭐 하냐면 너는 죄인이라고 <laughs> 얘기하거나 너는 문제가 많다 그러고 너는 어떻게 받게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럼 열심히 살고 내가 아등바등 살고 있는데 <laughs> 나한테 와가지고 저런 얘기는 한다고 죄책감과 수치심 이런 것들을 먼저 얘기하고 시작하니까 인간은 죄인이다 이런 얘기 시작하지만 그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 맥락을 상실한 채로 사람들 앞에 있는 사람들 보고 너는 죄책감과 수치심을 가지라 그러니까 이게 와닿지 않죠.
마지막으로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모든 종교나 또 사상이나 이념이 인간이 잘 사는 것에 대한 고민입니다. 인간이 잘 산다는 건 그냥 얻어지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뭐 애플리케이션 하나 사용할 때도 매뉴얼 읽는 것처럼, 그래서 매뉴얼 안 읽으면 앱을 제대로 활용할 수가 없죠. 그것처럼 인생에도 매뉴얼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매뉴얼을 지혜라는 말로 둘렀고 그 지혜를 켜켜이 쌓은 전통이 종교로도 나타나고 철학으로도 나타나고 사상으로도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간곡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라고 하면, 인류가 켜켜이 쌓아놓은 종교, 사상, 철학, 문학의 전통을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거기에 한번 깊게 빠져보시면, 아, 내가 이거 엉뚱한 것을 찾으려고 너무 애쓰고 발버둥 치고 살았구나. 사실 인생이 잘 산다는 건 이런 거구나를 발견해 내시고 자기 삶에 최적화하셔서 optimizing <laughs> 하셔서 정말 마지막 숨을 거둘 때 나 잘 살았다고 후회도 없고 최선 다해 살았고 그래서 행복했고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내 삶에 내 주변 삶에 감사하다고 내 인생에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